야, 이틀 동안 여기 있으면서 이 호텔에 이런 수영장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이게 낚시 쪽만 바라보다가 놓치는 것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새벽 일찍 나가니까 이런 광경을 볼 수가 없죠. 놓치는 거죠. 저도 관광을 왔다면 여기서 수영하고 놀았을 거예요 아마. 피카초스나 코메데로에서 워낙 좋은 결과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좀 내려놓고 여유 있게 낚시하는 그런 느낌으로 다샤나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아침 먹고 가려고 왔어요. 아침 식사하려고 여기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이 작은 이말라라는 타운 안에 있는 식당인데 좀 이색적이네요. <laughs> 자, 또르띠아를 만드는 모습이에요. 옥수수 가루를 이용해서 만든 또르띠아 정말 맛있습니다. 저렇게 눌러서 화덕에다가 올려서 빵빵해질 때까지 딱 익힌 다음에 저렇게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면 된 거예요. 또르띠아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침 식사예요. 와, 여러 가지 다양한 고기들이 돼 있고 치즈도 있고 계란에 콩 반죽에 쭉, 와, 먹을 것이 되게 많네요. 맛있게 먹고 낚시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Wow, very good.
Aquí?
Sí, aquí. Oh, ven, ven. Eso Las himalañas.
Ahí va.
<laughs>
Gracias. Muchas gracias.
자, 지금이 한 9m가량 되고 여기에 지금 많고 여기에 바위라든지 여러 가지 복합장애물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고 지금 hump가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 일단 시작은 텍사스 리그로 바닥에 가재를 표현하는 낚시로 시작을 할게요. 조금 전에 지나온 hump를 타겟으로 해서 캐스팅을 하고 바닥권을 한번 노려볼게요.
오, fish. 오, no. 지금 텍사스 rig로 bite를 받았는데 땅 치고 먹질 않아요. 조금 더 섬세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캐롤라이나 rig로 좀 바꿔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텍사스 rig로 받은 입질을 봐서 시간을 어느 정도 주면 물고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놔버린다는 건 호기심은 있는데 뭔가 자연스럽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롤라이나 rig로 바꿨습니다. 벌써 왔어요? 이 텍사스 rig보다는 확실히 지금 캐롤라이나 rig가 훨씬 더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sinker가 가라앉고 worm이 가라앉는 시간이 좀 더 있고 펄럭이면서 흐느적 흐느적 굉장히 천천히 내려가기 때문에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 Nice! 자, 자, 오, 빵이 좋고 건강합니다. 지금 이 턱의 상태로 봐서는 산란도 어느 정도 진행하는 그런 개체인 것 같아요. 자, nice. 야. Worm이 바닥까지 도달할 시간을 좀 주고 그리고 완전히 어느 정도 멈췄다 싶을 때 액션을 이어가는데요. 지금 거의 바닥에서 어떤 돌을 느끼거나 뭔가 장애물을 느끼면 바로 bite가 오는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으쌰! 으쌰! 와, 크기가 크지는 않은데 힘을 엄청 쓰네요. 으쌰! 크기는 비슷한 사이즈네요. 연속으로 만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으쌰! 또 한 마리. 우와! Nice! 후. 와, 얘는 빵이 엄청나게 좋네요. 와, 엄청 좋습니다. 지금 빵이 이렇게 배가 이렇게 부은 게. 와, nice. 텍사스 rig로 시작을 해서 두 번의 캐스팅을 하는 동안 한 번의 입질을 받았고, 그 입질이 그냥 입질에 그친 것을 제가 느끼고서 뭔가 자연스럽게 다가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캐롤라이나 rig로 바꿔서 연속으로 4마리를 낚았습니다. Nice. 오케이. 조금 사이즈를 조금 키워봤어요. 지금 사용하는 루어의 사이즈를 큰 차이가 나는 사이즈로 좀 키워봤는데, 오케이. 오씨, 오씨야. Worm 사이즈를 키운 것에 비해서는 배스의 사이즈는 바뀌지 않았네요.
I'm gonna check two more fish. If they're the same size, we'll leave the spot. 오케이. 우와. 오케이. 아. 오씨. 사이즈가 다 비슷비슷하네요. 암놈들을 잡아야 되는데. Nice. 1, 2, 3. This is like a three-way junction. Like El Salto, during the spawning time, the big ones like this kind of cove, inside protected from the wind, calm area. They spawn inside of the coves, but here, I don't feel like that. No good for culinary.
Let's <clears throat> do it with the jig, the rocks. <clears throat>
저 앞에 지금 포켓 안쪽을 보면 아직까지 저 젖어 있는 라인이 한 1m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뭐 배스들의 포지션이 점점 점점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산란을 하려고 밖으로 나왔다가 산란장을 준비하다가도 너무 큰 폭으로 계속 빠지면 일단 산란을 중지하고 들어가서 안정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산란을 하던지, 아니면 정 그걸 참지 못하면 그 빠질 거 감안한 깊은 수심에다가 산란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 운용을 하고 shallow에 완전 붙인 낚시보다는 좀 바깥쪽에 좀 연안선에서 떨어진 라인에서 낚시를 하는 게 더 어느 정도의 결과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우와, nice one.
Yep. 1, 2.
우와, nice one.
Yep.
Big one, big one, big one, big one.
I got it.
Big one. Wow, big one. Wow, big, big giant one. Whoa, that's a nice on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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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Woo. Yes. Nice. 아. 아.
와, 이 cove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bite를 몇 번 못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 안 들어와 있는 건가? 그리고 슬슬 나가는 길에 그래도 산란하는 배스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연안선에서 물이 빠지는 것을 감안해서 6, 7m가량 바깥으로 캐스팅을 해서 rubber jig를 살살살살 갖고 노는데 뭐가 쭉 끌고 가는 걸 느꼈습니다.
Nice one.
아, 사이즈 좋습니다. Nice. 아, yes. Rubber jig. 2분의 1온스의 football rubber jig를 사용했고요. Double tail grub를 사용해서 trailer로 해서 자연스럽게 바닥을 기는 가재가 꼭 산란장을 탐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표현했습니다. Nice. 와, 좋다. I didn't even move my jig. It was right there, sitting right there, and it pulled it. Ooh. Oh. Ah. Ah, 씨. 오, 씨. 와. 와. 오씨. 또 한 마리. 우와. 오씨. 지금 저 맨 안쪽에 있는 cove에서는 전혀 bite를 받지 못하고 맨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한 칸 와서 bite가 연속적으로 들어오네요. Nice. 좀 전 거보다 좀 작지만 그래도 또 한 마리 깨끗한 녀석입니다. Nice. 오, nice one. Wow, big one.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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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우와, big one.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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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우와, yes. <laughs> 우와. Nice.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와. 굉장히 섬세하게 요만큼씩 아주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주고 멈춰있는 시간을 길게 줬어요. Stay를 길게 줘서 오래 쳐다볼 수 있고 쳐다볼 수 있고 그리고 슥 반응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줬습니다. 산란을 할 거라는 그런 예상을 하고 접근을 하고 있는데 와, 잘 맞아 떨어집니다. 일단 꼬리도 보니까 산란 중인 게 맞는 것 같아요. 와, nice. Two. I need three more just like that, and then I reach my goal.
이곳의 배스들의 평균적인 사이즈는 피카초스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나오는 빈도는 피카초스보다는 덜한 것 같아요. 이게 배스의 그 개체수가 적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반응하는 어떠한 패턴이라든지 접근 유형이 조금 더 좁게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낚는 것이 조금 더 어렵다라고나 할까요? 하지만 접근 방법이 맞다면 충분히 반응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Nice! Nice! 오씨! Nice. 4.5? 그래도 이 어려운 여건이랄까? 이런 느낌을 좀 파헤쳐가는 재미는 훨씬 더 크네요. 그냥 아무거나 던진다고 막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생각을 하면서 하는 낚시를 요하게 합니다. 좀 고난도? 지금 멕시코에 와서 하는 낚시를 훈련으로 삼기에는 너무 딱 좋은 그런 형태로 펼쳐지는 것 같아요. 플로리다 largemouth가 어떻게 어떤 무드로 있는지 여러 가지를 제가 대입을 해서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양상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흡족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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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씨! 아씨! 아씨! 또 한 마리 계속 나와줍니다. 같은 패턴이에요. Nice. What is it? Wow. Something different. Wow. Wow.
That's the same that you got in Comedero.
와. 이야, Mayan cichlid를 rubber jig로 만납니다, 제가. 이 멕시코가 원산인, 예, 토종 Mayan cichlid를 또 만났습니다. 엘코메데로에서 만났던 그 Mayan cichlid는 제가 스피너베이트로 낚았는데 여기서 또 rubber jig로 또 낚네요. 와, nice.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laughs>
How many?
Yesterday and today, 43 combined.
27.
27 from yesterday.
Uh-huh.
So almost getting close to 20 now.
Wow.
Nice. 우와, 우와, 우와. 아, yes. 왜 rubber jig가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저 입안에 더듬이가 보일 거예요. 저 더듬이, 저게 바로 이 가재를 먹는 겁니다. 미안하다, 배스야. 와, 잘도 먹었네요. 잘도 삼켰어요. 오케이. 자, 이 가재를 먹는 겁니다. 이게 주 먹잇감이 되니까 뭔가 추격하는 낚시가 잘 안 되는 거고 바닥 낚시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프레젠테이션을 제가 만약 topwater라든지 중축 낚시로만 고집한다면 사실 이런 결과를 보기는 어렵겠죠. Yes. We got three. We need two more. It's a lot better inside of the coves. I don't get bites here. Nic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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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 와. Yes. Wow. Yes. 아. 우와. 와, nice. 와, 사이즈 좋습니다. 후. <laughs> 아. 와. 야, 이 정도면 한 7파운드, 8파운드 나가겠는데요. 와. 아, 이 rubber jig로 이 고뿌리가 져서 길게 나온 곳에 바위들이 좀 있는 곳을 타겟으로 가재가 살살살살 살살살살 기어가듯이 표현을 해서 얻은 결과입니다. Nice. 아, 오늘 목표가 5마리에 5파운드짜리, 그래서 25파운드가 오늘의 목표거든요. 근데 지금 다 5파운드가 넘는 애들이 3마리가 들어가 있고, 이게 지금 한 7파운드가량 나갈 것 같아요. 한 7파운드가량 나가고, 한 마리가 4파운드니까 목표는 이렇습니다 벌써. 와, nice. 아, Yes. 오케이, nice, nice one. 아, 생각보다 크진 않네요. 클 줄 알았는데. 또 한 마리. Easy, easy fishing. 오씨, 또 한 마리. 오씨, Nice. 아, nice. <laughs> 자, 또 한 마리 Mayan cichlid를 또 만납니다. 와, 정말 이쁘긴 이쁘네요. 우샤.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이번 여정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63마리를 어제 오늘 이 다 샤나에서 만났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좋은 훈련이었던 것 같아요. 피카쵸스 같은 경우의 낚시랑 또 엘코메데로에서의 낚시랑 또 여기 다샤나에서의 낚시가 세 가지가 모두 다 달랐고 조금 다른 패턴이었고, 필드가 가진 특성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다 많이 좀 약간씩 차이가 났습니다.
아, 대성공이네요. 와, 자, 피카초스에서 만난 멋진 배스입니다. 딱 60cm가 나오네요.
나오는 배스의 사이즈라든지 유형도 달랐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훈련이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가장 힘든 낚시, 약간 고난이도의 낚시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결과는 굉장히 좋게 봤습니다. 이번 여정이 아주 뜻깊은 만족스러운 그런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와, nice입니다, nice. 이런 녀석을 오늘 4마리 낚았고, 한 마리가 조금 사이즈가 조금 작고요. 아, 더 큰 게 여기 있었네요. 어우, 이 녀석은 뭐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자, 아, 이런 녀석이 지금 4마리가 들어가 있고 한 마리가 이거보다 조금 작고, 그래서 목표치는 충분히 이렇습니다. 아, nice. 멋집니다. 멋져.
와, 야, 멋집니다, 멋져. 잘 가라. 우와! 야, 아, 야, 잘 가거라. 반가웠다. 다음에 또 보자. 잘 가라. 이야, 여한이 없네요. 여한이 없어요. 여한이 없긴. <laughs> 아쉽네요. <laughs> 자, 이것으로 마칠게요, 모두. Let's go!
Vámonos.
Vámonos! 아, 대성공이네요. 와. <laughs> 아. <laughs> 자, 피카초스에서 만난 멋진 배스들입니다. 엄청나죠? 이게 엘코모데로에 온 목표였습니다. 딱 60cm가 나오네요. 한 4kg가량 나가겠는데요.